지연아 얘기해줘.
짜자자잔.
뭐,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뭐지? 제발 좋은 거.
쿵짝짝 쿵짝짝.
볼까? 한번 더 까.
넌 내게 굿땡을 줬을 것이요. 찢어진 거 아니야?
과연?
뭐야?
아, 스티커 아니야?
보여줘봐.
스티커 맞아.
뭐, 아빠도 한번 보여줘, 지연아.
이거는 이거는 한 거 같던데 이거. 이름이 뭘까요? 여기는 언니 이게 이름 좀 공개해볼게.
이름이 뭐야? 뭐야?
강챙입니다.
뭐 잠깐만 기다려봐. 강챙이?
응. 아빠 근데 내가 아빠 핸드폰에 내가 스티커 붙여줄게.
강챙이. 알았어.
지금 포켓몬빵 까보겠습니다.
어?
우와, 우와, 여기 안에 들어있습니다.
무슨 빵이에요?
우와. 여기 안에 여기 들었네.
응.
우와, 진짜. 우와, 진짜 좋은 거야.
뭘? 뭔데?
파오리.
어? 한번 까서 보여줘.
아이, 그냥 주황색. 아이, 별로 안 좋은 거네. 자, 공개합니다.
어? 불꽃 나오는 애? 파이리?
뚠뚜둔, 응.
어.
뚠뚠,
파이리 이쁘잖아, 그거.
뚠뚠, 뚜두둔.
피카츄라, 이츄, 꼬부기라.
아니, 파오리.
아, 한번 봐봐. 빨간색 아니야?
제발.
꼬리에 불이 있는 애?
아니.
걔는 파일인데? 파오리야?
응.
봐봐. 가까이 봐봐. 아, 얘가 파오리야?
응.
아,
이거 아빠 핸드폰에 놔둬. 지금부터 포켓몬빵을 열어보겠습니다.
응.
맞지?
이거 맛있지? 어제 먹었지, 이거? 아빠랑 같이 한 개씩.
잘 들었다. 우와.
과연 어떤 스티커가 나올까요? 한번 열어볼까요?
뭐 나올까요? 햇빛을 한번 비교해보세요.
두분, 햇빛 한번 해보세요. 뭘까요?
안 보이는데.
안 보여요? 한번 열어볼까요?
한번 열어볼게요.
네. 앉아서 열어보세요. 앉아서.
제발.
뭐 나오고 싶어요?
피카츄.
피카츄?
아까 내가 아빠 핸드폰에 붙여져 있는 거랑 똑같은데.
뭐야? 아! 똑같은 거 두 개 나왔네? 아! 어?
아빠, 근데 내가 핸드폰에 봤더니 아이 진짜 뮤 나왔다.
어?
스티커.
그래? 그러면은 하연이도 밥.
빨리 빨리 내놔.
하연아, 근데 너는 왜 밥을 지연이 벌써 다 먹었는데 너는 왜 안 먹었어?
내가 집에서 늦게 일어났거든.